지금이 어떤 상태냐? 4일의 강화데이 후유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눈이 높아져서 매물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상황. 그래도 눈물을 머금고 강장 매물을 찾아본다. 109 3카 강장 슛. 1카와 3카가 100억 차이나는 매물 구매. 104 5장 장당 1.5억 구매 확률 58%. 106 5장 장당 3.2억 구매 확률 42%. 자, 두가자. 피방스쿠타클시 원트 71억 2트 48억 3트 24억 4트 본전. 모두들 힘내보아요.